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즌 여정 사 장까지 완료해서 히드리그 보상과 초상화 장식 그리고 검은 유니콘 애완동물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칠십을 달성했다면 바로 시즌 여정을 시작을 해주세요. 일단 시프트 제이를 누르시면은 어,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완료했었을 때 이 히드리그 선물과 애완동물 그리고 이 초상화 장식을 얻을 수 있는데요. 히드리그 선물로 세트템을 아주 쉽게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시즌 여정 퀘스트를 진행을 하는 거고요. 사 장까지 완료했다면 히드리그 선물 세트템 이 육 셋으로 시즌을 수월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이 수호자까지 완료해서 이 용기 초상화와 그리고 천사 고블린을 얻으면 되겠죠. 일단 이 초상화와 이 애완동물은 시즌 칠 때 주어졌던 보상 아이템이고요. 저도 시즌 칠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초상화와 이 애완동물은 없는데, 그럼 저도 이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완료를 해서 이 히드리그 선물과 이 초상화 장식, 애완동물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 장은 다 완료가 된 상태고요. 이 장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이 장은 어려움 이상 난이도에서 키데아 처치. 그럼 시즌 여정 가시죠. 이 장부터 히드리그 선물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이 장 때 두 셋, 삼 장 때 두 셋, 그리고 사 장 때 두 셋을 얻어서 총 육 셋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드리그 선물 육 셋을 모으게 되면은, 어, 그때부터는 캐릭터가 정말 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드리그 보상은 꼭 해주셔야 돼요. 세트템이 육 셋이 있고 없고가 정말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 장을 완료했고요. 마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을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메시지가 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히드리그의 선물을 이제 소지품으로 찾아서 이번 황야, 이번 야만용사 히드리그 선물은 황야 세트입니다. 벌써 두 세트를 모았죠. 그래서 바로 착용을 해주시고, 이렇게 이제 황야 세트를 받았으니까 이제 세트에 맞게 스킬을 바꿔 나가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삼 장하고 사 장이 남았는데 삼 장 같은 경우도 빨리 진행을 할게요. 삼 장은 달인 이상 난이도에서 마그다 처치. 마그다는 이막에 있죠. 이렇게 마그다를 잡아줍니다. 어, 이제 벨리알을 처치하러 가겠습니다. 이막에 벨리알 안녕. 이렇게 벨리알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 장 보석공액에서 황실 등급 이상으로 보석 제작, 황실 에메랄드를 하나 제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즌 여정 삼 장을 완료를 했고요. 이렇게 히드리그 선물을 받습니다. 그리고 열면은 두 부위가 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아, 근데 신발이 나왔네. 지금 제가 크림슨 세트를 착용을 하고 있어서 어차피 왕실 반지가 있기 때문에 이 황야 오 셋만 착용을 해도 사 세트 효과를 받기 때문에 어깨 정도에만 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황야 사 세트 효과를 누릴 수 있죠. 여기에 분쇄와 소용돌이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무기 같은 경우는 제가 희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걸 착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사장을 목표를 완료를 해볼게요. 점술사에게서 무기 속성을 홈으로 재련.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장인에서 무기를 하나 만듭니다. 그냥 무기를 하나 제작을 하셔서, 그리고 이 희귀 아이템에 홈을 뚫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전설을 홈을 뚫으려면은 이친 영혼이 들어가는데, 이제 희귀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미지의 수정하고 신비한 가루만 들어가기 때문에 희귀 아이템으로 그냥 홈을 뚫어줍니다. 아, 왜 홈이 안 나와? 어, 이렇게 홈을 뚫어서 이렇게 목표를 완료하시고요. 여왕 아라네일 처치를 하러 가볼까요? 그러면 대균열 이십 단계 도달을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단계. 이제 시즌 여정 보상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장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가자 가자. 진짜 세트템이 지금 육 셋도 아니고 사 셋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강해지지 않았나요? 정말 세트템이 있고 없고가 정말 차이가 엄-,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엄청나기 때문에 꼭 시즌 여정 퀘스트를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렙을 찍자마자 바로 이렇게 시즌 여정을 플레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세트템을 굉장히 빨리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와, 근데 진짜 역대급 시즌이지 않나 생각을 해요. 뭐 보상도 보상이지만 뭐 세트템 그리고 버프에다가 그리고 혼돈계 효과까지 정말 이번 시즌 십구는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 대균열 이십 단계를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인검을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검을 착용을 하고 무기 하나를 만들어서 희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쌍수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불카토스 나왔다.
와우.
대박. 오, 나 이번 시즌 뭔가 좋은데? 아이템이 생각보다 되게 잘 떠요. 그러면은 이제 사 장의 나머지는 이제 고행 사에서부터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네요. 어, 열쇠지기 오데크 일 막 열쇠지기, 여기 열쇠 모양 보이시죠? 고난의 벌판으로 가줍니다. 열쇠지기 같은 경우는 맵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라색 화살표로 표시가 됩니다. 이 막으로 이동을 해서 삼 막에 돌보르로 이동을 해줍니다. 아, 굉장히 멀리 있네. 거의 끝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보라색 화살표를 보시면은 정말 끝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삼 막도 열쇠지기를 잡았죠. 사막의 희망의 정원 이 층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제 사 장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두 개만 완료하면은 이제 어, 세트템 육 셋을 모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황야 세트 육 셋. 세트템 육 셋 모으고 나서부터는 진짜 캐릭터가 겁나 세집니다. 이제 바로 고행 최고 단계를 가도 될 정도로 세지기 때문에 드디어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요. 하나는 고행사 이상 난이도에서 칠십 레벨 캐릭터로 해고랑 처치인데 일 막으로 가면 되겠죠. 일 막에 해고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하나 남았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완료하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꼭 만렙을 찍으면 이 여정을 제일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마지막 퀘스트 해고랑이네요. 어우, 야만용사 멋있는데? 이 릴리트의 날개 생각보다 계속 보니까 이쁜데요? 처음에 개쓰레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시즌 여정 사 장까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마을에 가서, 어, 히드리그 선물과 애완동물 초상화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드리그 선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육 셋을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지까지 착용하면은 육 세트 효과와 크림슨 효과까지 지렸다. 어, 보상 아이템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초상화 여기 있네요. 어, 초상화는 이렇습니다. 약간 이 초상화를 보면은, 어, 생각보다 굉장히 이뻐요. 뭐 제가 없었던 초상화이기도 했었고 그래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지만 이게 시즌 칠 때 보상으로 줬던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십이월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맥튜브?
좀 어거진가? 그러면 애완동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애완동물 같은 경우는 여기 있네요. 애완동물. 일단 애완동물 착용을 하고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애완동물도 얻어봤는데요. 애완동물은 약간 이렇게 검은 유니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데 보면은 살이 없어. 그러니까 좀비 유니콘 같죠? 좀비 유니콘 같고, 아무튼 애완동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이렇게 말 졸졸졸 따라오고 있죠. 또 애완동물 보시면은 이거랑 비슷한 게 이렇게 색만 틀린 애완동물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흰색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시즌 십구에서 애완동물은 이렇게 생겼고요. 초상화도 이렇게 얻어봤는데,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이 수호자까지 가서 이 애완동물과 이 용기의 초상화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